안녕하세요, 와이엔지입니다. 얼마 전 인도의 사이클론에 이어 47도 폭염에 메뚜기 떼까지 덮쳐 세계 주요 기관들에서 앞다투어 식량난 위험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먼저 FAO 유엔 식량농업기구에서는 심각한 식량난이 동아프리카에서 이미 시작되고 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메뚜기떼가 훑고 지나간 동아프리카에서는 1300만 명이 온종일 아무것도 먹지고 있다고 하고 하반기에는 이것이 2배, 2500만 명이 식량 부족의 고통을 받을 것이라고 합니다. C19로 항공편 물자 이동의 어려움으로 국제지원이 어려운 형편으로 심각한 식량난이 쉽게 해결되지 않을 것으로 경고되고 있습니다. FAO 사무총장은 앞으로 몇 달 동안 생계도 없는데 식량 안보 악화 위험에 처한 사람들이 더 많아질 것으로 사막 메뚜기 떼와 전염병으로 위기에 처한 취약계층을 보호해야 한다고 합니다. 엎친 코로나에 덮친 메뚜기 떼로 전세계 식량 안보가 국제사회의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전체 쌀 소비량의 80%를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홍콩은 이미 식료품 부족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홍콩 대형 슈퍼마켓에서 쌀이 품절되어 당국에서 쌀 2봉지, 계란 2상자로 구입 제한하고 있다고 합니다. 유엔 식량계획 WFP는 재앙을 막기 위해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 하고 2억 5천 명이 기아에 시달릴 수 있다. 현명하고 빠르게 대응해야 한다고 하고 앞으로 몇 달간 엄청난 규모의 기근이 여러 차례 올 수 있다고 합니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다라고 다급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세계가 모두 식량 수급의 위기감을 경고하는 가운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위기에 대해서 말하고 코로나에 대해 말하면 유튜브에서 노란 딱지를 주고 수익 창출을 못하게 막고 있습니다. 피치솔루션에 의하면 식량난에 가장 취약한 나라가 한중일 중동국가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대책을 마련하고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한국농촌연구원 자료에 의하면 쌀 외에 우리나라 곡물의 77%가 외국산이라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식량 자급률이 낮은 중동국가는 식료품 전략 물자 비축 법안을 승인하고 비상대비를 하고 있다 합니다. 피치솔루션은 또 주요 수출국에서 식료품 수출 제한을 해서 가격 상승한다면 식량 위험 국가들은 식량 수입하기 위해 막대한 지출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유엔 식량안보위원회에서도 주요 생산국에서 식량 수출에 빗장을 걸어 식품 공급 시스템이 붕괴되고 있다고 공식 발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막 메뚜기가 인도에 이어 중국으로 상륙할 것으로 중국이 메뚜기떼 공습 비상사태에 떨고 있다는데 저희가 이런 소식을 전하면 사회 불안감 조성을 하는 것인가요? 유비무환이라고 어려움이 예상되면 대비를 하는 게 불안감 조성이 되는 이해 안 되는 사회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각자 도생하십시오. 저희는 보고된 자료를 전할 뿐입니다. 이상으로 와이엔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